또 마지막 때를 살아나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벌써 어제 10월이 시작됐는데 이제 우리가 시작할 때가 있으면 끝날 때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전서 5장 제일 끝맺는 말이에요. 맨 마지막에 그러면 뭘 해야 될까? 오늘 특별히 안나 회원들에게 부탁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을 때 오늘 주의 사도를 본받는 모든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형제들아 그렇게 부릅니다. 요즘 같으면 자매님 그렇게 불러야 되겠죠. 근데 이제 그때는요, 예수 믿는 사람을 다 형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형제 자매라는 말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아 그러면서 첫 번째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맨 마지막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신 대로 또 안나 회원들이 성전에서 늘 기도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안나회가 뭐 하는 회입니까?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 중에는 여기 우리라는 말은 실루아노와 디모데 뭐 이런 교역자들도 있고 또 교회도 있고 또 많은 형제들도 있죠. 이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무슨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교회와 또 교역자와 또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안나 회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때요, 이 안나 회원들은 연세가 드셨기 때문에 다들 겸손하시고 옛날 분들이시기 때문에 누구한테 뭘 부탁하면 큰 신뢰가 되는지를 아는데 기도를 부탁해야 됩니다. 기도를 요청해야 됩니다. 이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했고, 맨 마무리 단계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것도 기도하는 걸 쉬면 죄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라는 말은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겸손히 기도를 부탁할 줄도 알고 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아유, 부끄럽게 이 기도를 어떻게 목사님에게 장로님에게 부탁합니까? 난 부끄러워서 그 기도를 못 부탁하겠어요. 그 말은 뭐예요? 그 기도가 안 이루어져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도 부탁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기도를 부탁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건 기도의 위력을 믿으신다면, 기도의 역사를 믿으신다면 우리가 늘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여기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목회자 아닙니까? 바울이 목회자로서 교인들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게 뭐 창피한 일입니까? 왜? 우리는 기도로 묶여진 동지들이죠. 기도를. 그래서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기도를 부탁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유, 내 이런 모습을 괜히 저 사람한테 알리면 창피하지, 그리고 감추시는데 여러분, 감출 게 따로 있죠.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진정 원한다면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기도의 부탁을 하면서 살아나가야죠. 여러분, 오늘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온 영과 또 혼과 몸이 어떻게 돼요? 병들면 시험에 드는 거죠. 그러면 그분이 편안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정신이 조금 치매기가 있으세요. 그러면 얼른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다 그래요. 엄청난 시험에 든 거죠. 분명한 것은 여러분을 부르신 분은 신실하신 분이고 여러분을 지금까지 지켜주신 분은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이죠. 근데 그분이 뭐예요? 하나님을 안 믿겠다는 거죠. 마지막에 그래서 심방을 가서 그러죠. 권사님 기도하세요. 주기도문을 외우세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하는 건 뭐예요? 그분의 사명이 기도의 귀한 사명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막에 종말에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누구냐 그랬을 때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셔야 되고 또 기도의 부탁을 누구에게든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에 힘쓰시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안나 여선교회 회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해야 할 일이 뭐냐? 마지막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유, 남부럽게 교회에서 무슨 입맞춤이라는 얘기가 나오냐 그랬는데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이 입맞추는 일이 식탁 교제였어요. 그리고 성도들이 모이면 우리가 이렇게 악수하듯이 또 친한 사람들이 오랜만에 하면 그냥 그 양식 서양 사람들 서로 껴안는 허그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부둥켜 안는 것처럼 처음 교회에는요 거룩한 입맞춤이 있었어요.
이걸 절대로 세속적인 그러한 걸로 생각하면 안 되고 입을 맞췄다 그 얘기는요, 아주 친밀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안나 회원이 누구 입을 맞춰줬다고 교회 뭐 나쁜 소문이 나겠어요? 젊은 사람들이 그랬다면 아주 흉측한 그러한 일이지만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그 얘기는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라는. 마지막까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요, 힘써 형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26절에 25절에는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고, 26절에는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그랬습니다. 이 중요한 단어가요, 모든이라는 단어예요. 모든. 젊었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문안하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문안하죠. 그러나 안나 회원이 된다면요, 모든 형제를 문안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죠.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면서 마지막에 물론 가족도 사랑해야죠. 그렇지만 모든 형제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요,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얘기하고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전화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전화하시고 모든 형제를 사랑하시고 모든 이들에게 악수하고 사랑의 표현을 하면서 살아나가시는 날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 가운데 한 분이라도 이 말씀을 듣고 난 저 사람하고 정말 문안을 안 했는데 이 목사님 설교를 듣고 보니까 이제 마지막 끝날 때도 다 됐고 이제 끝에 내가 뭘 이 사람하고만 악수하고 저 사람하고는 안 할 일 뭐 있나, 모든 사람에게 하랬으니 그러해야 되겠다. 그리고 순종하시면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골고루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안나 회원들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요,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젊었을 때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싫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문안하기 싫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끝이니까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애정이 섞인, 사랑이 섞인, 이게 무슨 키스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안아주라는 얘기죠. 정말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그를 품어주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온 교회에 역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문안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힘써 사랑의 교제를 마지막까지 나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그래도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는 주님을 힘입어서 해야 되는데 끝까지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이제 난 다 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끝에 해야 될 일이 두 가지, 두 가지. 27절에 형제들에게 편지를 읽어주는 일, 그 다음에 형제들을 축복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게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힘입어야 돼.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열심히 편지를 읽어주는 놀라운 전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왜 이 얘기가 우리하고 조금 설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지금은요, 우리가 편지 안 읽어줘도 사람들 듣고 볼 사람 다 봐요. 그러나 그 당시는요, 성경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뭐 옛날 같으면 신부님이 하나 성경 가지고 있고 교인들은 다 그 성경 읽어주는 거 듣는 하고 성당에 나왔고 교회에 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인쇄가 발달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읽어주지 않아도 되지만 이때는요, 예배 끝나고 축도 끝나고 교인들이 다 흩어져요. 그러면 나가서 뭐냐면 내가 들은 얘기를 다른 사람에게 읽어줘야 돼. 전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복음이 나에게서 중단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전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가 199장 있죠. 나의 사랑하는 책, 귀하다. 어머니가 읽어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어머니의 사명은 뭐예요? 자식에게 말씀을 읽어주는 거예요. 내가 먼저 주의 복음을 들었으면 여러분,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그럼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뭐 오늘 안나 회원들이 헌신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편지를 받으셨는데 왜 그거 여러분만 가지고 계십니까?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그런 얘기입니다. 전도의 사명이 마지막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이 편지의 내용이 소중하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열심히 한 사람이라도 더 다른 사람들에게 읽어줘야죠. 전해줘야죠. 증거해야죠. 주님을 힘입어 전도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고 못한다고 하지 마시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한 사람에게, 한 자녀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는 여러분들의 귀한 사역이 마지막까지 계속 되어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세 가지가 참 중요해요. 기도하라, 사랑하라, 전도하라.
여러분, 이거 외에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어요? 열심히 오늘 하나님의 평강을 따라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형제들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힘써 편지를 읽어주며 복음을 전해서 복음이 자손 만대에 이어지는 여러분들의 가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뭐 해야 돼요? 축복해야 됩니다. 축복. 여러분, 우리의 끝은 축복입니다. 예배의 끝이 축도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의 끝은 축도입니다. 어떤 어리석은 사람은 열심히 평생 50년 신앙생활 하다가 마지막에 원망하고 하나님 없다! 그리고 죽으면 그 인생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마지막은 축복입니다. 오늘 마지막 28절은 뭡니까? 축복입니다. 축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옆에 사람을 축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한번 해보세요. 옆에 분에게. 반대쪽 사람에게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좋은 축도입니까? 이 복은요, 10번, 1000번 해도 괜찮아요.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 헤어질 때 뭐라 그러고 헤어집니까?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헤어지지 않습니까? 안녕이라는 말이 평안이라는 말이면 우리는 헤어질 때 뭐라고 헤어져야 됩니까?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여러분들이 예배당 나갈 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복을 빌어드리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도 목사인 저에게 그래야죠. 목사님에게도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내는 여러분들의 시간, 예배, 인생, 여러분들의 마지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안나 회원들 기도 제목이 하나 생겼어요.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지 모르죠. 그때와 기한 종말 때에 하나님이 다 정하시고 나신 분 또 불러가실 때가 있겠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 나라에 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관통해야죠. 은혜로 시작하신 신앙생활, 은혜로 축복으로 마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고린도전서 13장 13절도 축복이에요. 하여튼 모든 게 뒤에 가면요, 복으로 끝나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들이 왔다 가면요, 뭐라고 맨 마지막에 여러분 인사해야 됩니까? 아들이 가면서 딸이 가면서 그럴까요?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렇게 자손을 복 빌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빈 복이 자손 만대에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끝을 어떻게 마감하면 좋을까? 첫째, 기도하라. 둘째, 사랑하라. 셋째, 전도하라. 기억하시고 마지막까지 이 사명 꼭 감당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삶을 완주하시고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시는 귀한 안나 회원들과 찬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523장 찬송.